윤태환은 비 내리는 저녁이면 어김없이 집을 나섰다. 서울 강남의 반듯한 아파트를 뒤로하고 우산도 없이 거리에 서 있는 그의 모습은 언뜻 보기엔 성공한 사업가답지 않았다. 아무도 없는 인적 드문 골목을 몇 번이나 돌다 보면 저도 모르게 그날의 기억이 찾아오곤 했다. 사 년 전이었다. 태환은 아이티 업계에서 주목받는 씨이오였고 아들 윤서진은 다섯 살이었다. 사고가 나던 밤, 그는 긴급한 전화를 받느라 운전에 집중하지 못했다. 갑자기 반대편에서 달려온 검은 승용차가 쾅 하고 들이받았을 때 충격으로 머릿속이 하얗게 질렸다. 눈을 떴을 때 주변은 아수라장이었고 서진은 보이지 않았다. 길 위에는 흩어진 유리 조각과 차량 파편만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다. 태환은 흐릿한 의식 속에서도 아들을 부르며 헤맸으나 서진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날 이후 태환의 삶은 급격히 무너져 내렸다. 처음에는 아이를 찾아 전국을 뒤졌고 경찰서와 병원을 전전했다. 그러다 시간이 흐르며 수사는 점점 지지부진해졌고 언론과 주변 사람들의 관심도 식어갔다. 태환은 그 공허함과 절망에 스스로 갇힌 채 하루하루를 견디는 듯 살아갔다. 예전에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단한 사업가라는 명성을 얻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이날 밤도 태환은 어두운 골목길을 거닐며 괴로운 마음을 달래려 애쓰고 있었다. 잔잔히 내리는 비가 그의 어깨를 적셨고 가로등 불빛은 흐릿하게 번졌다. 눈앞을 가리는 빗물 속에서 문득 골목 모퉁이에 작은 형체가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이 보였다. 자세히 다가가니 종이판을 들고 있는 한 소년이었다. 때 묻은 옷과 바짝 마른 입술, 그리고 그 애타는 눈빛에서 어쩐지 익숙한 감정이 느껴졌다. 태환이 조심스레 소년 쪽으로 발을 옮기는데 갑자기 소년의 손목에서 반짝이는 흉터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그 모습이 낯설지 않았다. 서진이 어릴 적 넘어지며 다쳐 남은 상처와 똑같이 생긴 흉터였다. 태환의 가슴이 순간적으로 쿵 하고 내려앉았다. 그때 소년이 태환을 힐끔 쳐다봤다. 비를 맞아 떨고 있는 소년의 모습은 몇 해 전 그날과 겹쳐 보였다. 과연 이 아이는 누구이며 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온 것일까? 태환의 가슴 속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불안과 희망이 동시에 깨어나기 시작했다. 윤태환은 자기도 모르게 소년에게 다가가 물었다. 괜찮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소년은 몸을 잔뜩 웅크린 채 작게 중얼거렸다. 배고파서 먹을 게 필요해요. 태환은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쏟아지는 빗속에서 애틋한 연민이 솟았다. 그는 아이를 조금 더 밝은 곳으로 데려가려는 듯 손짓했다. 일단 저쪽으로 가자. 배부터 채워야지. 소년은 잠시 망설였으나 결국 자리를 털고 일어나 태환을 따라갔다. 태환이 택한 곳은 골목 끝에 자리한 작은 분식집이었다. 육수가 끓어오르는 어묵 국물 냄새가 후각을 자극했다. 소년은 허겁지겁 떡볶이와 오뎅을 먹기 시작했다. 태환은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왠지 모를 애틋함을 느꼈다. 이름이 뭐니 보? 하고 태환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소년은 국물을 후루룩 마시고 대답했다. 지호예요. 길에서 혼자 지냈어요. 부모님이 누군지도 몰라요. 그 말을 들은 태환의 눈동자가 떨렸다. 만약 이 아이가 서진이라면 왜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하지만 손목에 있는 흉터만으로 그 정체를 확신할 수 없기에 섣불리 묻기도 어려웠다. 태환은 불안과 기대가 교차하는 복잡한 마음으로 소년을 살폈다. 문득 지호가 턱을 살짝 들었을 때 태환은 소년의 모, 목에 작게 찍힌 점을 발견했다. 아들 서진의 목에도 똑같은 위치에 눈에 띄는 점이 있었다. 태환은 순간 숨이 막히는 느낌이었다.
허망한 희망을 수없이 품었다가 스스로를 자책했던 지난 사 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이번에도 착각이라면 다시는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날 소년을 분식집에 데리고 들어온 태환은 가슴 한편이 쿵쾅대는 걸 느꼈다. 젖은 옷이 식어가면서 서늘한 공기가 온몸을 감쌌지만 그 마음속에는 이상한 열기가 일었다. 태환은 조용히 중얼거렸다. 지호, 네가 정말 서진인 걸까? 제발. 그럴 리가. 분식집 문이 닫힐 무렵 태환은 결심한 듯 소년에게 말했다. 오늘은 갈 곳이 없을 테니 내가 잠시 지낼 곳을 마련해 줄게. 지호는 경계하는 눈빛을 거두지 않았지만 쏟아지는 빗속을 다시 떠돌 자신도 없었다. 알았어요. 근데 정말 날 재워주실 건가요? 태환은 담담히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지. 오늘만이라도 편히 쉬자. 그렇게 두 사람의 기묘한 동행이 시작되었다. 어쩌면 기적일 수도 혹은 오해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태환은 모처럼 솟아오른 작은 희망의 불씨를 놓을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윤태환의 고급 아파트 거실에는 어색한 침묵이 감돌았다. 소년 지호는 낯선 곳에 대한 긴장으로 물 한 모금도 제대로 마시지 못하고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감청색 벽지가 깔린 넓은 거실, 세련된 가구, 그리고 창문 너머 보이는 화려한 도시 풍경은 그에게 전혀 다른 세계처럼 보였다. 태환은 차분히 말을 건넸다. 혹시 불편한 건 없니? 뭐든 말해도 돼. 지호는 고개를 흔들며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집이 이렇게 조용한 건 처음 봤어요. 그냥 신기해요. 그 말을 듣는 태환의 마음 한구석이 쓰렸다. 이 아이가 서진이라면 한때 가족의 온기가 가득했던 이 집이 어쩌다 이렇게 침묵의 공간이 되었을까? 그 사이 지호는 배려인지 두려움인지 마음을 열지 않으려 애쓰는 듯 보였다. 태환은 잠시 뜸을 들이다가 휴대전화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 우진아, 지금 바로 좀 와줘. 볼 얘기가 있어.
전화를 받은 사람은 강구진, 태환이 믿고 의지하는 오랜 친구이자 사립탐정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강구진이 도착했다. 깔끔한 정장 차림에 날카로운 눈빛을 지닌 그는 상황을 대충 파악하곤 조심스럽게 지호를 바라보았다. 안녕. 지호라고 했지? 나는 너희 아빠. 아니, 형이. 아니지. 하여튼 너를 도와줄 사람이다. 우진이 말끝을 더듬는 걸 본 태환은 작게 눈짓했다. 지호가 서진인지 아직 확정된 게 없으니 불필요한 언급은 피해야 한다는 신호였다. 한편 우진은 태환에게 작게 속삭이듯 물었다. 정말 이 아이가 그 아이라고 생각해? 태환은 복잡한 얼굴로 대답했다. 단서는 있어. 그런데 아직 확신이 필요해. 검사를 해보고 싶어. 결국 우진은 지호가 모르는 사이 유전자 샘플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을 궁리하기로 했다. 그리고 병원이나 시설 기록 등 지호의 과거를 추적하기 위한 조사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다. 지호는 이 낯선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 자체가 어색했지만 태환이 자꾸 괜찮으니 천천히 생각해봐 라고 다정히 말해주는 덕분에 조금은 편안해진 눈치였다. 동시에 왜 태환이 자신을 이렇게까지 돌봐주는지 궁금했다. 그날 밤 지호는 넓은 방 한구석에 마련된 간이 침대에 누웠다. 창밖에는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다. 처음으로 느껴보는 포근한 이불 속에서 지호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과 따뜻함이 동시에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꿈속에서 어렴풋이 본 적 있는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커다란 트럭 불빛, 고막을 때리는 충돌 소리, 그리고 흐릿하게 들리는 남자의 목소리. 그 목소리는 간절히 서진아 라고 부르는 듯했다. 지호가 꿈속에서 휘청이는 동안 윤태환은 거실에 앉아 한 장의 사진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사진 속 다섯 살 배기 서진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내가 널 찾을 수 있을까? 태환의 독백은 깊은 밤을 타고 허공으로 스며들었다.
그리고 그 소리는 어쩌면 지호가 꾸는 악몽 속까지 전해진 듯했다. 그렇게 윤태환과 지호, 그리고 강구진의 운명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과거의 비밀이 서서히 드러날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 비밀은 이들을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끌고 갈 수도 있었다. 하지만 태환은 이제 막 시작된 희망을 놓지 않았다. 지호 역시 이유 모를 끌림을 느끼며 밤새 뒤척였다. 이 모든 일은 아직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 그로부터 며칠 뒤 윤태환의 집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소년 지호는 여전히 마음의 문을 단단히 닫고 있었고, 태환은 지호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배려하려 애썼다. 그러나 태환의 머릿속에는 오래된 질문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정말 이 아이가 자신의 아들 서진일까? 그렇다면 사 년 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탐정 강구진은 전보다 더 바쁘게 움직였다. 지호가 지낸 병원 기록을 찾기 위해 이곳저곳에 전화를 걸고 사 년 전 윤서진 실종 사건의 경찰 보고서를 다시 살폈다. 언론에 보도된 기사도 모조리 뒤적였다. 서진이 사라진 그날 밤의 교통사고는 얼핏 보면 단순 접촉사고처럼 보였으나 사고 차량은 어디에도 정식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았다. 게다가 운전자를 찾지 못했다는 점이 수상했다. 하루는 우진이 태환을 찾아와 말했다. 수상한 점이 하나둘이 아니야. 그날의 블랙박스 영상도 모조리 사라져 있고 사고 현, 현장 인근 폐쇄회로 씨씨티비 기록까지 누군가가 지웠더군. 이건 단순 실종 사건으로 보기엔 너무 많은 흔적이 지워져 있어. 태환은 우진의 말을 듣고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그럼 누가 일부러 사고를 일으킨 거란 거야? 서진이를 노리고. 우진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네가 예전에 같이 사업하던 최도현이라는 인물이 눈에 띄어.
그 자가 회사에서 자금 횡령으로 쫓겨난 뒤 너에게 적대감을 품었다는 소문이 있더군. 태환은 최도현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불쾌감과 함께 날선 분노가 치밀었다. 과거에 함께 일하던 동업자였지만 배신을 당한 후 곧바로 관계를 끊었다. 과연 그가 다시금 모습을 드러낸 것인가? 만약 이 모든 게 그의 짓이라면 사 년 동안 묻혀있던 원한의 고리가 이제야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셈이었다. 그 시각, 지호는 태환의 서재에 홀로 들어갔다. 본래 폐쇄적으로 지내다 보니 어디라도 조용한 곳을 좋아했다. 서재 안쪽에는 가족 사진이 여러 장 놓여 있었다. 그중 한 사진에서 어린아이를 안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지호는 낯선 슬픔에 말을 잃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먹먹함이 가슴속 깊이 퍼졌다. 바로 그때 태환이 뒤에서 서재로 들어왔다. 지호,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지호는 놀라 움찔했지만 그 눈길을 사진에서 떼지 못했다. 이 아줌마, 혹시... 그 물음에 태환은 사진을 꺼내들며 잠시 숨을 골랐다. 내 아내였어. 서진이 엄마. 서진이를 낳다 세상을 떠났지. 지호는 왠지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태환 역시 복잡한 표정으로 덧붙였다. 어쩌면 너도 이 사진 속 기억을 언젠간 떠올릴지도 모르지. 그러자 지호는 슬픈 듯 미간을 찌푸렸다. 몰라요. 난 아무것도 기억 안 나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태환의 가슴 속에는 또 다른 확신이 움트기 시작했다. 이 소년이 진짜 윤서진이든 아니든 사라진 과거와 감춰진 진실이 분명 존재한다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해야 할 시간이 멀지 않았다는 예감에 태환은 스스로를 다잡았다. 그날 밤 우진은 태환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다. 병원 기록에 기묘한 흔적이 있어. 지호라는 아이가 이 년 전 어느 도심 병원 응급실에 실려왔는데 보호자 정보가 전혀 없었어. 그나마 남은 간호 기록에 따르면 약물 복용 흔적이 있었고 다음날 새벽에 아이가 사라졌다고 하더군. 태환은 전화기를 쥔 채 깊은 침묵에 빠졌다.
방치된 채 병원에 실려갔다가 이튿날 흔적도 없이 사라진 소년. 이 소년이 윤서진이라면 그 사 년 사이에 일어난 일은 그의 상상조차 뛰어넘을 만큼 어두운 비밀을 품고 있을지도 몰랐다. 며칠 후 드디어 유전자 검사 결과가 도착했다. 태환은 우진과 함께 병원을 찾았다. 담당 직원이 건넨 봉투를 받은 순간 태환의 손끝이 떨렸다. 그 안에는 지호와 태환의 디엔에이가 부자 관계라는 사실이 선명히 적혀 있었다. 이게 진짜라니. 태환은 충격과 희열이 혈이 동시에 밀려와 숨이 가팠다. 지호, 아니 서진이 정말 살아있었다는 기쁨과 그토록 애타게 찾았지만 알아보지 못했던 지난날의 괴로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우진도 흔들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서진이가 확실해. 이제 할 일은 단 하나야. 어떻게 사 년을 거리에서 살게 된 건지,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밝혀내야 해. 태환은 지호에게 조심스럽게 진실을 전하기로 마음먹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한껏 긴장한 표정으로 지호를 거실로 불렀다. 지호야, 사실 네가 내 아들 서진일 가능성이 아주 커. 검사를 해봤고 결과가 나왔어. 지호는 난데없는 말에 당황했다. 무슨 말이에요? 난 서진이 아니에요. 난 지호라고요. 태환은 지호의 손을 꼭 잡았다. 나는 널 다시 찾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네가 왜 기억을 잃게 됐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함께 알아보자. 무엇이 널 이렇게 만들었는지. 그러나 지호에게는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다. 지호는 억지로 뛰쳐나가려 했지만 태환은 그를 자극하지 않도록 조용히 달래려 애썼다. 그 시점에서 우진이 소개한 아동심리상담사 해운진의 모습을 드러냈다. 작고 단정한 차림의 그녀는 먼저 지호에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인사했다. 안녕 지호. 괜찮다면 너의 이야기를 조금 들어줄 수 있을까? 지호는 처음엔 경계심을 드러냈다. 그러나 해운진이 너무나 온화한 태도로 눈높이를 맞추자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은지는 지호의 악몽이나 불안 증세에 대해 묻고 기억이 흐릿하게 남아있을 수도 있다고 조심스럽게 설명했다. 한편 우진은 자신이 수집한 증거 자료를 태환과 공유했다. 최도현이라는 이름은 계속해서 등장했다. 아직은 표면적인 단서에 불과했지만 자금 횡령으로 회사를 떠나면서 태환에게 강한 적의를 품었다는 사실, 그리고 사고 현장의 차량 번호가 그와 연관된 인물이 소유한 것이라는 정황이 포착되었다. 그날 밤, 지호는 꿈에서 다시 한번 낯선 목소리를 들었다. 어두운 도로, 번쩍이는 전조등, 그리고 귀를 울리는 충돌음이 반복되었다. 꿈속에서 누군가가 그를 붙잡고 어딘가로 끌고 가는 느낌이 생생하게 남았다. 지호는 눈물에 젖은 얼굴로 깨어났다. 그때 창문 밖으로 밤비가 살짝 내리고 있었고 태환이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다. 괜찮니? 악몽이 또 찾아왔구나. 지호는 몸을 움츠리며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널 지키지 못해서 미안해. 하지만 이제부터는 놓지 않을 거야. 어떤 일이 있어도. 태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지호는 그 말을 듣고 무언가 마음속에서 작게 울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며칠 후 간구진은 결정적인 단서를 잡았다는 전화를 걸어왔다. 태환은 급히 우진을 만나러 나갔다. 우진이 펼쳐 보인 자료에는 사고 당시와 관련된 비밀스러운 차량 등록 내역, 그리고 최도현의 측근들이 운용하던 차명 계좌에 대한 금융 자료가 포함되어 있었다. 봐, 여기. 사고를 낸 검은색 승용차가 최도현이 운영하던 회사의 법인 차량이었어. 이미 사 년 전에 등록 말소가 되어 추적이 안 됐지만 이 자료에는 남아있지. 우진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너희 사고가 난 그날 밤 최도현 쪽에 많은 돈이 오갔다는 사실이야. 아마 사고를 일으킨 자들에게 지급된 돈일 가능성이 높아. 태환은 이를 악물었다.
결국 그놈이 배후였다는 거군. 내 차를 들이받은 후 서진이를 끌고 갔단 말이야. 우진은 잠시 말없이 서류를 정리하더니 묵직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마도 살해까지 의도했을 가능성이 있어. 하지만 서진이가 차 안에서 분명히 빠져나왔든 혹은 예기치 않은 일이 생겼든 결국 그들의 계획이 어그러졌을 거야. 그 후로 서진이가 약물에 취한 채 거리에 버려진 것으로 보인다. 그 순간 태환의 손이 부르르 떨렸다. 자기 실수로 인해 사고가 났던 게 아니라 누군가 일부러 그를 노렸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다. 서진이 행방불명된 건 의도적인 범죄였다. 그리고 그로 인해 아이는 기억도 가정도 평범한 어린 시절도 송두리째 빼앗겼다. 태환은 깊은 분노와 함께 치밀어 오르는 죄책감을 억누르지 못했다. 만약 그날 전화를 받지 않았다면, 조금만 더 주의했더라면 서진이 그렇게 오랜 시간 길 위를 떠돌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파고들었다. 며칠 뒤 태환과 우진은 지호를 집에 남겨두고 최도현을 직접 찾아갈 채비를 했다. 그러나 우진은 태환을 거듭 말렸다. 지금은 흥분해서 섣불리 움직일 때가 아니야. 확실한 법적 증거를 모으고 경찰과 협조해야 해. 하지만 태환은 벼랑 끝에 선 심정이었다. 우진아, 내 아들이 사 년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생각해봐. 놈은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던 걸 앗아갔어. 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우진은 태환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굳은 목소리로 말했다. 태환아, 복수심에 사로잡히면 서진이를 되찾아도 모든 걸 망칠 수 있어. 냉정해야 해. 두 사람 사이에는 팽팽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그날 밤, 태환은 집으로 돌아온 뒤 잠든 지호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가냘픈 어깨와 창백한 표정, 그리고 그 손목에 남은 흉터가 어둠 속에서 더욱 도드라져 보였다. 태환은 한없이 미안한 마음과 광기 어린 분노가 교차하는 복잡한 감정에 잠식되어 갔다. 그때 문득 지호가 잠결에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아빠, 하지 마. 그러지 말아주세요. 태환은 몸을 굳힌 채 지호를 내려다보았다. 아이는 깊은 잠에 빠져 악몽을 꾸는지 얼굴이 잔뜩 찌푸려져 있었다. 태환은 지호의 손등을 살며시 감싸 쥐었다. 이 아이가 정말로 자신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만 같았다. 모든 진실이 밝혀지고 있다. 그리고 진실과 함께 찾아온 태환의 분노는 이제 위험, 위험 수위를 넘어서고 있었다. 최도현을 법으로 심판해야 할지, 직접 처단해야 할지 갈림길이 분명해지고 있었다. 태환은 도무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다음 날이 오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이제 결말은 당신이 결정하세요. 화면을 클릭해서 원하는 엔딩을 선택해보세요.